건강 오 분 칼럼. 자, 이번 시간에는 숙면, 수면에 관계된 것을 우리가 함께 생각해 봅시다. 잠은 보약이라고 그러죠. 저도 지금까지 사십 년 넘도록 우리 몸에 대해서 배우고 연구하며 가르치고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함께 나누고 상담을 했다는 거죠. 그러는 가운데 공통점으로 알게 된 것 가운데 어른들이 하신 말씀이 여지나 여지없이 틀린 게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바로 뭐냐고요? 잠이 보약입니다. 우리 몸은 잠을 자는 동안에 이루어야 하는 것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선적으로 대부분은 쉬어요. 특히 그 중에 내장이라는 것이 쉽니다. 그리고 근육의 활동량이 쉽니다. 그리고 잠자는 동안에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 몸을 고치는 에이에스를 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 있어서도 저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깊은 잠, 렘 수면이라는 것이 있죠. 그런데 우리가 렘 수면을 제대로 이루지 못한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우선 먼저 자주 깹니다. 소변 때문에 깨든 어떻게 깨 자주 깨요. 꿈을 많이 꿉니다. 심지어는 헛소리라고 하는 것이죠. 몽유질환이라고 하죠. 이런 것 등등해서 너무나도 많은 수면 장애를 겪고 있는 사람들을 많이 봅니다. 그리고 또한 요즘에 제가 이제 노인교실에 나가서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있는데 노인 어르신들, 특히 할머니들 보게 되면 잠 못 자는 사람이 의외로 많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과 상담하다 보면 한결같이 공통점이 있는데 바로 무엇이냐? 염려와 불안과 근심과 걱정과 더 나아가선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것 가운데 하나, 그 분노가 지금도 안 풀어졌어요. 옛날에 그 왼수, 옛날에 내 돈을 떼어먹은 누구, 바로 그런 것을 잊지 못하고 끊임없이 그 생각 속에 지나가는 거예요. 제가 그런 사람들이 그럽니다. 그런 거 버리셔야 합니다. 내려놓으셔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서 뭐라고 얘기한 사람들이 얘기합니까? 그런 걸 다 내려놓고 버려야 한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이 믿는 사람들은 그런데 믿지 않는 사람도 여지없이 거의 비슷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저는 얘기합니다. 그럼 잠을 잘 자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일 먼저는 마음이 편해야 합니다. 정신이 안정이 되려면 마음이 편해야 되니까. 제가 늘 얘기합니다. 생각에 마음을 넣고 그 마음의 문제가 드리워져 그림자로 표현된 것이 병이다. 그러면 우리 몸의 문제는 마음을 다스린다고 얘기하는데 마음을 다스릴 근본은 머리에 있습니다. 잠도 머리예요. 그게 얼만큼 정신이 안정돼 있고 즉 편안한가. 저도 옛날에는 삼십 초 안에 잠이 들었을 거예요. 베개만 닿으면 잠이 들었으니까. 근데 요즘에요, 제가 얼마 전에 날밤을 꼴딱꼴딱 새울 때도 있었습니다. 왜? 그만큼 불안한 거예요. 뭐가 불안하냐고요? 그건 제가 다음에 귓속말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 또한 그래요. 근데 그럴 때마다 어떻게 됩니까? 대변의 변화가 옵니다. 피로가 누적되다 보니까 여기저기 막 깨집니다. 저는 그것을 맥상, 정상 맥상이 깨진다라고 저는 얘기를 하는데, 아무튼 맥상부터 깨지는 게 첫 번째예요. 그러다 보니까 맥상이 깨졌다는 것은 오장육부가 부조화됐다는 겁니다. 기능적 장애가 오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가 생깁니다. 그것이 바로 뭘까요? 우리 몸의 문제의 시작이고 발단입니다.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럼 잠 잘 자기 위해서는 우선 먼저 이것만 지키십시오. 쉽게 생각합시다. 내가 운동을 너무 열심히 했어요. 정말 등산을 하든 뭘 했든. 그럼 뭐 합니까? 피로합니다. 피곤하니까 뭐 합니까? 나도 모르게 자요. 우선 첫 번째 그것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운동 절대로 빼먹으면 안 됩니다. 잠을 못 자는 사람은 조금 무리해서라도 조금 하십시오. 그것 또 한 가지는 정신적인 안정은 얘기했고 마음의 편안함도 얘기했습니다. 그럼 또 한 가지 바로 뭐냐면 내장 기능의 안정과 조화예요. 내장 기능이 안정되고 조화로우면 뱃속이 뭐합니까? 편안합니다. 뱃속이 편안하다는 것은 마음이 편안하다는 얘기예요. 마음이 편안하고 뱃속이 편안하다는 건 오장육부가 정상적으로 일했으니까 피를 어떻게 해요? 깨끗한 피를 만들어 돌립니다. 우리 몸 전체는 그 깨끗한 피를 통해서 세포들이 춤을 춰요. 잠 못 잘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깨끗한 피를 만드는 건 뭐로 확인할 수 있냐고요? 저는 얘기합니다. 대변입니다. 대변은 물 위에 떠야 한다. 황금색이어야 한다. 바나나같이 나와야 한다. 잔변감이 없어야 한다. 하루에 한두 번 가야 한다. 반드시 냄새는 적을수록 좋고 휴지가 필요 없는 변을 본다면 그것이 거의 완벽한 변이요. 오장육부 일을 잘했다는 것이요. 궁극적으로는 깨끗한 피를 만들고 있다는 그게 답입니다. 저는 그런 이야기를 늘 하고 있어요. 근데 이번 시간 숙면, 수면이니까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데 끝으로 한 가지 말씀드리면 우리가 잠을 자는 시간은 옛날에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것이 새벽같이 일어났어요. 옛날에 또 티비도 없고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게 사실은 우리 몸에 맞는 거예요. 요즘 젊은이들은 완전히 밤낮이 뒤바뀐 사람도 많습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젊었을 땐 그렇게 넘어간다 할지라도 나이 사십, 오십 넘으면 그것이 어마어마한 몸에 무리를 주고 몸에 병을 만든다는 사실을 꼭 잊지 마십시오. 어떻게 해야 합니까? 바로 수면 시간을 지키십시오. 저는 요즘 같은 때 꼭 부탁드립니다. 늦어도 열한 시 안에 자십시오. 저는 근데 제일 좋은 수면 시간은 열 시에 자십시오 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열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가장 많은 일을 하는 시간입니다. 바로 뇌가. 잊지 마시고 숙면을 위해서 더 자세한 것은 좀 만나서 얘기합시다. 이 짧은 시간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아무튼 잘, 잠 잘 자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정말 간절히 바랍니다.